네, 안녕하세요. 저 엑스포츠뉴스 김유진이고요. 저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여쭤보겠습니다. 먼저 그 배우분들은 이 년 전에 지금 촬영을 마치셨고 코로나 때문에 진짜 영화가 오래 기다린 끝에 이제 오늘 개, 이제 이디스 개봉을 하게 됐는데 혹시 오늘 영화 같이 보셨으면 좀 이 년 전에 그 자신들의 모습이시잖아요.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 또 소지섭 씨는 또 이번 영화가 또 첫 스릴러 도전이라는 또 의미가 나름대로 부여가 돼 있는데 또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미를 좀 스스로 두고 계시는지 궁금하고요. 감독님은 진짜 오랜만에 돌아오셔서 또 오늘 이렇게 영화 기다리신 끝에 정식으로 또 공개하는 자리인데 또, 또 소회가 좀 있으시지 않을까 해서 네, 그 부분까지 같이 여쭤보겠습니다.
영화 끝나고 <laughs> 우리 셋이서 서로 어렸었네. <laughs> 그리고 이 년 사이에 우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지? 화면을 보는데 특히 나나가 자기가 어렸다고 <laughs> 화장실에서 저 제가 조금 어이가 없었습니다. <laughs>
아니, 볼살이 아주 통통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
네, 어쨌든 이 년 기다린 거 정말 조금 저희한테는 굉장히 좀 긴 기다림이었어요. 어, 영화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던 만큼 조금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앞섰지만 어, 당연히 안전한 상태로 관객분들을 만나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으니까 어, 지금 곧 개봉을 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. 네.
네, 저 역시도 이렇게 이 년이라는 시- 시간이 흘렀지만 이렇게 개봉해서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행복하고요. 그리고 이 년 전이라 조금 젊어 보이긴 했었고요. 네, 그리고 스릴러란 장르를 처음 했는데 다행히도 저의 낯선 모습들이 많이 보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하게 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한, 한 번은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. 재밌는 장르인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영화 찍을 당시만 해도 어, 시나리오도 너무 재밌고 촬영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해서 아, 빨리 이제 개봉을 해서 관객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욕심이 엄청 컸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지- 그때 당시는 할 수 없어서 좀 아쉬움이 컸지만 지금 조금 안전한 시기에 이렇게 어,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맞는 시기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어, 오히려 또 잘된 부분이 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어, 저도 오늘 처음 영화를 이제 기자분들과 함께 영화를 봤는데 너무 놀랬어요. 어, 기대한 것 이상으로 훨씬 영화, 이제 감독님께서 너무 멋있게 잘 만들어 주셨고 또 역시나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했던 유- 윤진 선배와 선배님과 소지섭 선배님과 함께한, 함께 나오는 그 스크린의 그 모습이 어, 너무나 음, 감격스럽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<laughs> 보면서 느꼈던 건데 어, 소지섭 선배님은 앞으로 이제 스릴러 장르만 <laughs> 하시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너무나 매력적인 이었어서 <laughs> 이렇게 어, 이거 여기선 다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너무 멋있게.
네, 저희 결말만 해당하는 부분만 조금 잘 예쁘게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너무 감격스럽게 잘 본 것 같습니다.